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사 일 목요일 사마열혈tv의 서재 삼백삼십육 번째 이천이십사 년 대비 핵심 쏙쏙 노동법 제세판 공인노무사 이장훈 편저 비엔엠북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일판 삼만 천원 이 회독 에이아이 목소리 방송이야 텍스트 참고 사진 참고 인트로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의 스터디 큐레이터 studycurator 사마열혈tv의 서재입니다. 보시기 전에 구독 눌러주시고 보신 후에 추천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. 한번 오늘 리뷰할 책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사 일 목요일 사마열혈tv의 서재 삼백삼십육 번째 이천이십사 년 대비 핵심 쏙쏙 노동법 제세판 공인노무사 이장훈 편저 비엔엠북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일판 삼만 천원 이 회독 입니다. 얼마 전 일 회독하고 리뷰를 하였으나 한 번 더 읽고 또 리뷰합니다. 샵 증정 입니다. 좋은 책 출간해주시고 증정해주신 이장훈 노무사님, 비엔엠북스님께 감사의 마음 전합니다. 교보문고에서 구입 Helps Product Hub Book Company Creditales 영영영이일이삼팔삼오육삼 이 클릭 강의 같이 들으시면 좋습니다. 프라임법학원에서 강의 중이시고요. Helps Renew Prime Page Unit Home Consultant Teacher 이백팔 클릭하시면 바로 이동합니다. 열심히 공부합시다. 두 번, 이 책을 읽게 된 계기는 전에도 말했듯이 이 책을 읽게 된 계기는 공인노무사 시험 준비 때문입니다. 시험 준비도 있지만 노동법 전반적인 부분에도 관심이 많이 가네요. 열공하고 전문가가 되려고 노력 중입니다. 좋은 책 출간해주시고 증정해주신 이장훈 노무사님, 비엔엠북스님께 감사의 마음 전합니다. 열심히 공부합시다. 세 번, 이 책의 장점 혹은 강점은 매우 많습니다. 이 회독 시에 느낀 책의 장점과 강점은 삼십 일 일 회독 때 허겁지겁 보다가 이 회독 때 차분하게 보니 노무사 시험 준비로 빠짐없이 넘침없이 적합한 책이라고 느껴집니다. 이 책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. 일독을 권합니다. 삼십이 조문 판례 학설을 시험 범위 내에서 정리해 주십니다. 일 차에 딱 특화된 책으로 보시면 좋습니다. 이 회독 시는 아리까리하던 조문 다 외워버리자고 쓰면서 그리고 형광펜으로 연두색 칠하면서 외우려고 노력하였습니다. 판례는 파란색, 학설은 연두색, 조문은 연두색, 참고 바라고 일독을 권합니다. 삼십삼 노동법의 특수성으로 헌민형이나 민소, 형소, 상행정과는 또 다른 부분이 있는데요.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부분을 특화하여 접하실 수 있도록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. 아울러 노일노이의 부속법령들도 적당한 분량으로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. 이 정도 알면 되겠다 하는 딱 좋은 분량입니다. 삼십사 일반적으로 노무사 수험생분들이 이 차 먼저 공부하시다가 일 차 다가오면 일 차용 책으로 급하게 정리하시는데요. 차분하게 일 차를 준비하시는 것을 추천하고요. 특히 책을 진득하게 보시는 것을 권합니다. 진득하게 보시기 좋은 책이라 더욱 신뢰가 가네요. 삼십오 강의 병행하면서 보면서 필기도 잘해두었는데요. 이 회독 시에도 참고하면서 보았습니다. 예를 들어 사백십삼 페이지 옆에 구십구 페이지, 육십삼 페이지 적어두면 그 부분 공부하실 때 앞뒤 연관되게 보시고 아, 이게 이거구나 하시면서 더욱 이해도 잘 되시고 암기도 잘 되실 것입니다. 삼십육 아는 것 같아도 막상 문제 풀어보면 틀리거나 주관식 써보시면 잘 안 써지시는 경험이 있으실 텐데요. 역시 기본서를 다 회독하시면서 탄탄하게 기본기를 다져 놓으시기를 추천합니다. 삼십칠 가끔은 노동법은 아니, 수험은 쉽게 갈 수 있는데 수험생들이 일부러 어렵게 가는 것이 아닐까 하고 반성해 봅니다. 쉽게, 차분하게, 진득하게 공부해 보아요. 서른여덟 명언이 매우 많아서 무엇을 추릴까 고민되네요. 수험서에서 뽑은 명언은 당연히 합격 관련 명언입니다. 머리말 삼 페이지. 수험생 여러분의 합격을 진심으로 기원한다. 사. 이 책의 단점 혹은 약점은 없습니다. 제가 감히 단점을 말할 정도의 고수는 아니고요. 흠잡을 데 없는 좋은 책입니다. 사십일 하드카바로 하면 더 좋을 듯합니다. 앞 뒷부분 볼 때 책이 구겨지는 게 조금 불편합니다. 실제로 뒷부분 몇 장이 흩어져서 스카치 테이프로 임시로 붙여두었습니다. 사십이 글자 크기를 조금 더 크게 하면 좋을 듯합니다. 기출 표시가 글씨가 작아 보기에 조금 불편합니다. 물론 이런 소소한 미비점에도 불구하고 이 책은 매우 매우 훌륭한 책입니다. 차후 추가 출간을 기대합니다. 사십삼 최근 진지한 반성으로 제가 너무 제 말만 하는 것 같아서 늘 조심스럽네요. 구독자님들께서도 저 잘 되라는 뜻에서 사마열혈에게 추천하는 독서 학습 방법이나 책이 있으시면 추천 부탁드려요. 참고하겠습니다. 여러분의 조언도 소중하게 생각하겠습니다. 오. 이 책을 추천합니다. 노무사 준비하시는 분, 노동법 관심 있으신 분, 이 책 저 책 막 보다가 노무사 일 차에 전념하실 분 모두에게 모두에게 추천합니다.